진짜 빨리 달려갔죠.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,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하자. 전에도 해봤으니까. 이름은 김영우고요. 예. 관광버스는 10년 정도 했는데 전에 회사에서 한 3년 6개월, 그리고 지금 이제 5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도합 30년은 됐습니다. 예. 10시 정도 됐을 거예요, 아마. 이 버스에 치이신 분이 도로에 대자로 누워있는 거를 보고 진짜 빨리 달려갔죠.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심폐소생을 해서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운명하는 게 아니라 그 정적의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그 시간이었어요. 그 타이밍에 어떻게 제가 이제 몰입을 한 거죠. 이렇게 기대도 안 했는데 사실 이렇게 큰 이렇게 상을 주셔가지고 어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이 소중한 이런 귀한 이런 선물을 받았는데 저한테는 빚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이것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는 계기가, 이 사회를 빛내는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 예. 모빌리티 종사자들이 도로 위에서 경적 한번 울려주는 것도 크거든. 우리 현장에서 손가락 하나로도 사람을 살릴 수 있다. 졸음운전, 음주보다 더 위험하거든. 사람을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, 생명을 살리는 것도 이 손가락 하나로 할 수 있다는 거. 좋은 기획이 있다는 것을 재삼 이렇게 각인하고 일을 할 때, 내 본분을, 직무를 할 때 더 자신감 갖고 일했으면 합니다. 예. 저도 나름대로 홍보대사가 되겠습니다. 예.